Oh my god, 이게 뭔가요?
덤벼라, 고질라. 아!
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나온 고질라를 한번 맛보기로 보여드릴 건데요. 저희 클랜원 친구들이 보내준 영상 몇 개를 한번 조합해서 올려봤습니다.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처음에 저 고질라를 보고 너무 기겁했어요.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가 있지? 너무 고퀄리티가 아닌가. 그래서 바로 편집을 해야겠다. 이 영상을 널리 널리 알려야겠다. 동현이가 보내준 건데 저기 너무 잘 나와가지고, 근데 사실 이걸 보니까 에란겔 하기가 좀 무섭네요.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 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. 진짜 너무 잘 만든 거 아니에요? 저거 맞으면 죽나? 아니 이것도 너무 커! 이거 꼬리가 땅속으로 막 바뀌어요. Oh my god. 잠깐만, 이 영상의 주인공은 조랄이거든요? 예, 애용 클랜 막내 열두 살 조랄이가 어... 저 보여준다고 <laughs> 영상을 보내줬는데 고질라 꼬리랑 차 뒤집히는 것만 본 것 같은 기분이에요. 저 고질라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아니 앞에서 쫓아가면 되잖아 조랄아. 왜 뒤에서 이렇게 쫓아가? 저 오른쪽에 아까 그 용가리 아니야? Oh my god. 어디서 싸우는 거야? 아까 그 전 장면에서 얘랑 둘이 싸웠는데 빨간 공룡이 죽었었죠? 이번에도 죽을 것 같은데? 아니 꼬리를 맞아도 안 죽는 건가? 저 고질라가 어쨌든 그 다 죽이나봐요. 밟히면은 뭐 죽고 뭐 저기 공룡 죽었네, 빨간 공룡. 조라리는 대체 이 조그만한 차로 뭘 하려고 그런 걸까요? <laughs> 받쳐서 죽을 것 같은. 아, 바로 죽었네요. <laughs> 끝입니다. 정말 말 그대로 맛보기 영상이었습니다. 영상이 너무 짧은 점 죄송하고 수술하고 첫 영상이라서 아직 감이 없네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